팽이 너. 팽이, 팽이 너. 팽아, 팽아. 반성해. 반성해, 이팽. 음, 아니. <laughs> 아, 비닐만 뜯으면은 막 아주 그냥. 이팽. 이거 아니라고. 팽아. <laughs> 이랬다가 저랬다가 아주 그냥. 섞어야 되는데 벌써 달려왔지, 우리 팽이. 팽아. 어디 갔어, 우리 애기? 팽, 기다려. 니들 거 아니지? 아, 팽아 계속 어디 들어가? 팽! 팽아, 맘마, 팽아, 팽아! 야! 빨리 와! <laughs> 팽아! 맘마! 팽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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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! 팽아! <laughs> 팽아! 팽아! 야, 먼지 뒤집어 쓰고 나오겠는데? 팽아! 팽아! 빨리 나와! <laughs> 이 팽! <laughs> 빨리 와, 팽이. 빨리 와. 나오면 잡아야겠다. 이, 이 팽. 어디가? 이리 와, 빨리. 빨리 와. 아, 때리는 거 아니고 빨리 와. 이 팽! 빨리 나와, 팽. 팽! 아, 왜 안 나와? 아, 얘가 왜 이래, 갑자기. 재미 들렸어? 팽이 나왔다. 팽이 나왔다. <laughs> 팽아. 야, 빨리 먼지. 먼지 엄청 많아, 거기. 이 팽, 너. 너 지금, 이휴.